다저 스타디움도 지금 대한민국 필승 코리아입니다만 잠실구장 분위기도 지금 뭐 아주 흥분, 기쁨, 열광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이 분위기 그대로 엘에이에서 한국에서 결승으로 가면 됩니다.
여러 가지 요즘 어렵지 않습니까?
네,
예, 예, 야구를 보시고 스트레스 모두 날려보내셨으면 좋겠어요.
그렇습니다. 아, 특히 이 국내에서 응원을 하십니다만은 그 잠실구장 못지않게 이곳 엘에이 다저 스타디움도 지금 어, 어둠이 깔리면서 태극기 물결이 점점 더 어, 흰 태극기 물결이 넘실거리는 그런 기쁜 어, 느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칠십 퍼센트 정도가 우리 교민들이 아닐까 이렇게 보여질 정도로 정말 많이 들어오셨습니다.
그렇죠. 칠 대 영으로 우리가 앞서 있는 가운데 이제 베네수엘라의 이 회 말 공격입니다. 타석에는 카를로스 키엔 오 번 타자 지명 타자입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 윤석민이 지금 다섯 타자째인데 모두 초구 스트라이크를 던지고 있습니다.
대단히 공격적이죠.
네,
바로 그것입니다. 그러니까 본래 안 내보내겠다는 의지거든요.
그렇죠.
던진다고 스트라이크 들어간다고 모두 다 맞는 것도 아니고요.
맞아요. 원 나싱 이 구째 바깥쪽 스트라이크 역회전.
아, 좋네요. 박경완 선수가 이 윤석민 선수의 장단점 모두 다 파악을 하고 적재적소에 지금 요구를 하고 있어요.
편안하게 던질 수 있죠.
네, 완급 조절도 좋고 빠른 볼 빠른 볼 느린 볼 느린 볼.
네.
이 볼 배합도 아주 교묘하고요.
볼 지금 일 회에 스무 개 던졌으니까 스물두 개를 던졌습니다. 높은 공 방망이.
지금은 가운데 몰렸어요.
그러니까 방망이가 여지없이 나가죠.
네,
볼 카운트는 투 나싱. 투수 윤석민. 이렇게 보면은 류현진, 김광현, 봉중근, 이 윤석민 참 우리의 투수들도 하나하나 뜯어보면 아주 좋습니다.
그렇죠.
높은 공 유인구.
전혀 타팀에 뒤지지 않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 선수들이 지금 그 캠프 치르고 사실 그 본 경기 사월 사일 놔두고 한 칠십, 팔십 퍼센트 될 시점이거, 시점인데 지금 백 퍼센트 이상 만들지 않았습니까? 모두 다.
그렇죠. 자, 일루수 김태균 떨어뜨려서 윤석민 베이스택.
수비 잘하죠.
그렇습니다.
일루 베이스는 일단 몸으로 막아서 앞에 떨어뜨린 다음에 그때 처리해도 늦지 않아요.
그렇죠. 미국 심판 세 명이 일 루 어, 홈과 이 루 그리고 좌선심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로드리게스 푸에르토리코 심판과 어, 레이 심판이 일 루수와 그리고 일 루심과 우선심을 하고 있습니다. 폴 하이엠 호주 심판이 삼 루.
준결승 결승은 육심제입니다.
자, 지금 커즌스, 데릴 커즌스 미국 심판의 모습이 보였고요.
또 스트라이크죠.
또 초구 스트라이크네요. 여섯 타자 연속입니다.
윤석민 선수가 지금 칠 대 영의 리드를 머릿속에 넣고 던지는 거예요.
네.
이거는 파울. 벌써 볼 카운트가 투 나싱이 됐어요. 그러니까 주도해 나간다는 느낌이 드네요.
네. 투수가 리드를 하죠.
그렇습니다. 타석의 오도네스.
예를 들어서 반대로 초구가 볼이 되면 이 구째는 무조건 스트라이크 들어온다라고 보고 힘 있는 스윙을 해서 장타가 많이 나오거든요.
네.
메이저리그를 보더라도. 근데 오늘은 반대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히니까 타자들이 오히려 제 스윙을 못하고 있어요.
그렇죠. 투 나싱. 바깥쪽 유인구.
하나 보여주고.
그러니까 이 오도네스도 공격적인 스타일인데 바깥쪽 공에 약해요.
네.
이천칠 년에 이치로하고 타격 경쟁, 타격왕 경쟁을 벌였던 올해 서른다섯의 매글리 오도네스입니다. 올해 서른다섯 살 디트로이트 소속입니다. 지난 시즌에 삼 할 일 푼 칠 리죠.
지난해에도 백세 개나 타점을 올렸던 선수예요.
아, 그러니까 찬스에 강하군요.
네. 네.
볼 카운트는 투 앤 투. 나가다 멈추는 오도네스. 풀 카운트입니다. 볼 카운트 투 쓰리 풀 카운트입니다. 오도네스가 백팔십삼에 구십팔 킬로그램. 이번 더블유비씨에선 이 할 팔 리를 치고 있습니다. 유격수 박기혁. 투아웃입니다.
잘하죠.
네.
경기 전에 모처럼 국제대회 나오니까 어떠냐 그랬더니 아우 재밌는데요. 그래 한마디로 그렇게 얘기를 해요.
아,
그러니까 긴장하지 않고 즐긴다는 것이죠. 즐겨야지 좋은 플레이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긴장하고 또 너무 풀어줘도 안 되고요.
네.
즐기고 있어요. 그렇다고 뭐 태만하다는 것이 아니라 나름대로 열심히 신경 써서 하면서 편하게 한다는 얘기죠.
박기혁 선수가 경기가 진행되면서 이제 조금씩 더 안정되는 느낌을 가질 수 있고요.
네, 박진만 선수의 공백을 아주 훌륭하게 메워주고 있습니다.
오늘 그쪽으로 네. 오만 육천 명을 수용하는 이곳 다저 스타디움. 한국 어, 교민 여러분들이 상당히 많이 오셨고 거기에 선수들이 지금 부응하고 있습니다.
박찬호 선수 때문에 우리 한국 야구 팬들 잘 알고 있는 친숙한 구장이죠.
그렇습니다. 여기가 이제 주말 토요일 저녁입니다만 한국은 지금 일요일 아침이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오늘 이곳에서는 토요일 저녁이 즐겁고 우리나라에서는 일요일 하루 휴일이 즐거운 하루가 되겠어요.
만약에 한국이 오늘 승리하면 화요일 오전에 결승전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그렇습니다. 자, 유격수 박기혁.
네, 좋아요. 네.
좋아요. 날아다니는군요. 점수 내지 못하는 베네수엘라 이 회 말 공격이었습니다. 여기는 다저스 스타디움입니다.